주말 고스트워 언제나 기대되는 날이죠. 무료로 주는 보상도 나쁘지 않고 이렇게 1, 2, 3, 4, 5, 6, 7, 8 새로운 시즌 다음 업데이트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이번 업데이트는 진짜 고스트워 역사상 가장 많이 바뀌는 초대형 업데이트, 정말 기대 안 할 수가 없겠네요. 그나저나 이번에 여러분들 신비아파트 시즌4 어둠의 퇴마사 엔딩 노래 UNI 공개된 거 보셨나요? 특히 그 노래 속에 등장하는 작화, 와, 하나하나 진짜 역대급 레전드 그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진짜 취향 저격. 저 진짜 반해버렸잖아요. 색감도 너무 좋고 뭔가 이번 신비아파트 신경을 너무 많이 쓴 것 같다. 심혈을 기울인 것 같다. 점점 시즌이 올라갈수록 엄청나게 퀄리티가 발전하고 있다는 게 보이고, 와, 전 진짜 지금 이 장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배경화면으로 꼭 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와, 빨리 보고 싶다. 정말 기다리는 게 고문당하는 그런 느낌이네요. <laughs> 자, 그건 그렇고 오늘 진짜 이번 영상 보시는 분들 정말 대박입니다. 지금까지 제가 만든 덱 중에서 가장 강력한 필살 덱 소개시켜 드릴 건데, 얼마나 강력하면 전체 랭킹 4위 고수도 그냥 쉽게 이겨버릴 정도로 역대급 토이쿠 필살 덱. 핸드폰으로 하느냐고 이거 영상은 못 찍었는데 지금부터 덱 소개 그리고 하는 방법까지 완벽하게 교육방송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뭘 키울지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하는 유닛만 지금부터 키우시면 돼요. 자, 덱 구성은 일단 이렇게 하는데 호문시니 스큐제붑, 그리고 뜬금없이 사용하는 흑진드라. 근데 진짜 흑진드라 완전 사기거든요. 4코스트밖에 안 되는데 스플래시 데미지, 그리고 상대방을 약하게 만드는 디버프 공격, 이거 진짜 한번 써보면 아, 너무 좋다 이런 생각 무조건 드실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럼 이 덱에 대해서 설명을 추가로 해드리자면 화끈한 덱은 아니에요. 하지만 정말 강력한 덱인데 플레이 방법이 조금 어렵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놓지 말아주세요. 자, 디버프 두 번 걸렸는데 체력이 거의 안 달죠. 디버프 파워가 진짜 어마어마한데 위쪽에 호문신 소환하고 슈퍼 뚝배기 <laughs> 슈퍼 뚝배기는 언제나 믿을 수밖에 없죠. 그리고 중앙에 제가 호문신을 소환했는데 이게 대박이에요. 유닛들이 정말 쪼잔한 것들이 많이 몰려오면 호문신이 체력도 안 달고 혼자서 다 맞거든요. 지금 체력 하나도 안 달고 있죠. 아래쪽에 우사첩 떴는데, 아, 제가 혹시 몰라서 마법 썼는데 우사첩 동렙에서는 흑진드라가 그냥 이겨버려요. 7코스트를 그냥 이기는 어마어마한 파워. 자, 위쪽 압박 들어가고 아래쪽 압박 들어가고, 그리고 상대방이 지금 세네 쓸 타이밍이기 때문에 바로 발잽까지 소환해버리면 아, 이렇게 완전히 득보죠. 거기다가 이 덱은 이드라까지 쓰기 때문에 상대방 우사첩 잠깐 뺏어서 순식간에 정리시켜버릴 수 있는 어마어마한 압박이 있어요. 자, 필드 전개해버렸거든요. 이렇게 되면 아래쪽 타워 파괴 순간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중앙 타워 부시고 위쪽 타워 부시면서 바로 순식간에 이겨버리는 어마어마한 파워. 지금부터는 랭커 중에 랭커, 진짜 상위권 랭커들이랑 한번 이 덱으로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만난 분은 어마어마한 랭커죠. 과연 랭커 상대로 어떻게 플레이할지? 와, 아래쪽에 시온 소환했는데 요거 당황할 필요 없어요. 그냥 스큐제붑 소환해서 체력 달 때쯤에 잡아주면 되고, 중앙이 조금 위기라고 할 수 있는데 역대 캐릭터 중에서 가장 사기라고 하는 강명기, 요거는 조금 아쉽긴 하더라도 두억신이 소환해서 뚝배기 내려쳐주고 아래쪽 힐 주고 스큐제붑 늘어나고 이러면 완전히 득보죠. 상대방이 랭커 중에 랭커다 보니까 분명히 대처를 하려고 할 텐데 이 덱이 또 뭡니까? 이드라를 쓰잖아요. 잠깐 대기해 놨다가 바로 지금 번개 충전 들어갔을 때 이드라로 뺏어 버리고, 자, 시간 흘렀을 때 낙뢰로 정리해 버리면 와, 깔끔하게 정리된다는 거. 우사첩도 나왔지만 지금 스큐제붑이 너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아래쪽 타워 순식간에 파괴해버렸죠. 랭커라고 해도 이 덱은 어마어마하게 강력하거든요. 침착하게 플레이하고 제 영상 끝까지 플레이 방법 보시고 연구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흑진드라 위쪽에 소환해주고 흑진드라가 또 야금야금 타워를 잘 부시거든요. 자, 중앙에 두억신이 나왔는데 요거 상대방이 그슨새 때문에 조금 아쉬운 상황이긴 한데 스큐제붑 뒤쪽에 소환해주고 마구알망만 안 나오면 이것도 스큐제붑으로 만들 수 있죠. 번개 충전? 마구알망 나왔는데 항상 말하면 왜 말하는 대로 플레이가 되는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타워에 두억신이 있기 때문에 저도 같이 낙뢰 써주면서 필드 잡아버리고, 위쪽에 강명기 나왔는데 이게 또 흑진드라가 때리면 강명기가 공격 속도가 진짜 느려지거든요. 강명기 흑진드라한테 순식간에 정리돼 버린 모습. 스큐제붑까지 소환하고 이제 시간이 30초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그 순세로 아래쪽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흑진드라 들어가는 거예요. 중앙에 시온 나왔는데 흑진드라가 디버프 줬기 때문에 스큐제붑을 한 방에 못 죽이는, 와, 시온. 이게 진짜 디버프가 어마어마하거든요. 흑진드라가 진짜 어마어마한 유닛이고 지금 가장 유행하는 최고의 꿀 유닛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아래쪽에 이드라까지 사용해버리고, 이 덱이 진짜 흑진드라를 쓰기 때문에 이드라를 언제든지 쓸 수 있거든요. 그 와중에 위쪽 타워 파괴할 수 있을 것 같죠? 한 대만 더 때리면 타워 2개. 와, 랭커 중에 랭커를 상대로 타워 2개 부시고 승리. 여러분들 이 덱 진짜 괜찮지 않나요? 이번에도 랭커 또 만나볼게요. 진짜 어마어마한 랭커거든요. 과연 또 통할지. 자, 경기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
자, 상대방이 마리오네트 퀸 소환해 줬는데 뭐야? 오피키온을 쓴다고? 슈퍼 뚝배기 날려주고 뒤에 흑진드라? 이거 왠지 흑진드라랑 슈퍼 뚝배기 있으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 들거든요? 슈퍼 뚝배기 들어가길 바래야죠. <laughs> 잘 안 들어가고 있는데 와, 이렇게 너 주면서 뒤에서 흑진드라가 느려지기까지 만들어주고 또 스큐제붑 만들어주면 이게 또 어마어마 가 아니고 <laughs> 저도 그렇고 상대방도 그렇고 지옥불로 그냥 처음부터 게임하게 됐네요. 자, 흑진드라 소환했는데 낙뢰 뺐으면 이득이죠. 다시 한번 흑진드라. 흑진드라는 4코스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완전 이득. 자, 상대방이 발제법 소환하고 그리고 오피키온까지 쓰는 거 보니까 이거 지하국대적 아니면 벨라각이거든요. 벨라 딱 나왔네. 바로 흑진드라로 느려지게 만들고 그 순서로 멈추게 만들면서 벨라 처리해버리기. 마구할만까지 왔는데 자, 이드라 쓸 수 있죠. 그리고 흑진드라가 때려주고 있는데 흑진드라가 지금 디버프를 3번 넣어줬거든요. 이런 상황이 되면 지금 벨라가 어마어마하게 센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공격속도 느려지고 데미지도 얼마 안 들어가고 완전 이득이죠. 지금 만렙 안 뽑았는데도 이 정도 파워. 아래쪽에 다시 한번 스큐제붑 소환해 주면서 근데 두옥신이랑 <laughs> 역시 두옥신이랑 호문신이가 이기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. 자, 낙뢰로 정리 들어가고 게임이 거의 지금 힘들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은데 역시 랭커라서 신중하게 플레이할 수밖에 없어요. 아래쪽에 다시 한번 오피키온? 이거는 각 나왔죠. 자, 흑진기 소환해 버리고 바로 합체해 버린 다음에 이러면 스큐제붑 각 나왔죠. 지옥불 날려주고 바로 아래쪽에 스큐제붑 타워에 소환하면 바로 장산범 스큐제붑 돼버렸고 요거 한 마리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또 늘려줍니다. 자, 보세요. 저는 이 상황이 진짜 제일 재밌거든요. 스큐제붑 늘어나고 있고 상대방 진짜 멘탈 깨질 수밖에 없는데 중앙에 벨라가 또 무섭지만 그래도 아래쪽에 지금 스큐제붑 진짜 어마어마하게 늘어났거든요. 자, 그 순세로 멈춰버리면서 벨라 정리하고 스큐제붑 진짜 많이 늘어났고 다시 한번 오피키온? 뭐야, 무슨 깡으로 지금 오피키온 또 소환했는지 모르겠지만 장산범? 와, 장산범이 한 번에 정리한단 말이야? 그래도 다시 한번 스큐제붑 소환해 주면서 늘어나고 늘어나고 또 늘어나고 중앙에 벨라까지 소환해 줬는데 지옥불, 지옥불만 아니면 진짜 이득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? 다시 한번 흑진드라 중앙에 소환하고 아래쪽에 스큐제붑 소환해 주면서 와, 환망이까지 쓰고 있는데 늘어나고 늘어나고 또 늘어나고 <laughs> 상대방 진짜 멘탈 깨질 수밖에 없죠.
이게 바로 이 덱의 유동성. 진짜 내가 원하고 가장 재밌어하는 그런 유닛들을 마음껏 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. 자, 이드라 소환해주면서 잠깐 스큐트 빼서 버리고, 아, 바알제북이죠. 자, 그리고 아래쪽에 스큐제북 또 개떼처럼 몰려가고 있는데 요거 장산범, 아, 안돼, 장산범, 장산범 사기 같은데? 다시 한번 그러면 스큐제북으로 장산범 스큐제북 만들어 버리기. 그리고 또 야금야금 지금 흑진드라가 중앙타워 파괴하고 있거든요. 아, 지옥불! 게임이 정말 역대급으로 흥미롭게 흘러가고 있는데 그래도 중앙 바로 흑진드라로 장산범 느려지게 만들고 마지막 타워 때려주면서, 보셨죠 여러분들? 이 덱 정말 좋은 덱입니다. 추천.